안녕하세요, 시크릿메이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메탈코인 좀 먼저 볼 건데요. 메탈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년도 이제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이제 전 세계 어디에서 지불이 가능한 디지털 통화 플랫폼을 목표로 두고 개발이 되어 있는 코인이고요. 한때 이제 어, 공정거래 증명 프로세스를 통해서 배포되어 돈을 송금하거니, 송금하거나 지출하게 될 때 메탈코인으로 보상받기도 하-, 했었던 부분이 있었고요. 현재는 이제 팝방식을 중단하고 디파이로 생태계 전, 이제 전환을 좀 추진을 하고 있는 코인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탈코인 같은 경우에는 안 그래, 아무래도 이제 호재나 이런 부분들은 좀 많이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제 모든 코인들은 이제 어, 말씀드릴 때 말씀드리는 것 같이 안 좋은 코인은 없습니다. 다만 내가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고 그 다음에 어느 시점에서 매수를 했을 때 이제 수익을 보고 이랬, 이랬을 때 나한테 좋은 코인이지, 아무리 이제 많은 좋은 코인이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나한테 수익을 주지 않으면은 안 좋은 코인으로밖에 분류가 될 수, 안 좋은 코인으로 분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메탈코인 같은 경우에 좀 먼저 보시게 되시면은 메탈코인을 기반으로 하는 메탈페이하고 레일스뱅크라는 유럽의 은행이 파트너십을 맺게, 맺게 되어서 유럽 대륙에서도 메탈페이를 사용할 수 있게 된, 되는 겁니다. 그리고 레일, 레일스뱅크 같은 경우에는 런던에 기반을 두는 은행 회사로 전 세계 회사들을 상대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은행, 은행이고요. 메탈이 이제 레일스뱅크를 통해서 파트너 관계를 맺음으로써 유럽 이제 연합 전역에 이제 사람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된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큰 호재로 좀 작용될 수가 있는 부분이죠. 아무래도 계속해서 좀 사용량이 늘어난, 늘어나게 된다고 하면은 어 이제 유럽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이용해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는 것은 이제 아까 말, 방금 말씀드린 호재로 이제 작용이 될 것 같고요. 메탈코인은 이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미국하고 유럽을 발판 삼아서 호주하고 아시아와 같은 다른 시장에도 이제 진출을 할 수 있는 아마 발판이 좀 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메탈 형제 코인이 이제 프로, 이제 프로톤 코인 이제 swap 소식도 트위터에 올라와 있는 상태이고요. 보통 이제 메탈하고 프로톤은 이제 같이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프로톤 코인의 이제 swap 소식도 메탈에게 이제 호재로 작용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이제 뭐 커플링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프로톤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제 커플링인 메탈도 이제 상승이 나올 거고요. 반대로 이제 프로톤이 하락이 나온다고 하면은 메탈도 똑같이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고, 만약에 메탈이 지금 이제 작년 이제 사월 달처럼 이렇게 상승을 했다고 하면은 프로톤도 같이 상승을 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반작용 형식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탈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 아무래도 이제 마이너의 alt들 중에서도 나름 대장주 중에 좀 하나로 좀 손꼽히고 있는 코인이고요. 헝다 사태 이후에 비트코인을 이제 비롯한 알트코인들이 다시 상승하는 와중에 아직 메탈은 이제 주목받지, 주목받지, 주목을 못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이제 레이스뱅크하고 파트너십 체결이라는 호재도 있고, 이제 조지아나 워싱턴 주와의 이제 파트너십 체결처럼 다른 미국의 주에서도 메탈코인을 사용하는 파트너십이 체결된다면 메탈의 가치는 더욱더 오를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계속 이제 일단 유럽 이제 유럽 유럽을 하고 이제 그 기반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좀 올라간다, 그 넓혀, 그러니까 지역을 넓혀간다고 하죠. 지역을 넓혀가게 되면은 메탈 자체에서는 아무래도 좀 큰 호재들이나 이런 부분들 좀 크게 좀 적용을 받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상태에서는 당연히 뭐 지금 비트코인이 같이 빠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메탈도 뭐 당연히 빠지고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고요. 아무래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매수를 했을 때 좀 장기적으로, 장기적인 관점으로 본다고 하면은 충분하게 이제 메탈 같은 경우는 좀 더 이제 큰 상승을 좀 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어, 지금 같은 경우에 보통 이제 뭐 코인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거를 매수를 해야 되고 매도를 해야 되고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차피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기적인 관점으로 이제 굉장히 바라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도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음, 뭐 손실을 줄 수, 손실을 주고 수익도 주겠지만은 보통은 이제 수익을 줄 수 있는 구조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좋은 이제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 것 같고요. 음, 지금 이제 메탈코인, 메탈코인을 제외하고도 많은 코인들 중에, 많은 코인들이 큰 상승을 한 이후에 이제 하락과 이제 조정을 지금 현재 받고 있는 걸로 예상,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메탈코인도 지금 시점에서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가 있고요. 다만 이제 비트코인 더 빠진다고 하면은 이제 삼천 원 밑으로 하, 하, 이제 삼천 원 밑으로 하락 빠진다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손절을 하시고 다시 재매수 기회를 좀 잡으시는 거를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